네, 반갑습니다. 사마귀라고 합니다. 네, 이번 시간부터, 즉 이번 영상부터, 즉 사마귀 수치해석 Octave MATLAB 그 44번째 영상부터는 바로 본격적으로 사마귀 수치 해석을 한번 진짜 제대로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그 찍는 영상은 바로 전방차분 그 사용자 정의함수 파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바로 전방차분. 자, 지금부터 하는 이 사마귀 수치 해석은 있잖아요. 다 이 사용자 정의함수 파일을 갖다가 만드는 걸 기반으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꼭 귀 기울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보여줄게. 먼저 일단 전방차분 사용자 정의함수 파일을 한번 만들어 보고 그걸 실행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우선은 new script를 하나 눌러줍니다. 그럼 일단 이렇게 new script 창이 하나 떴죠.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보여줄게. 지금부터는 2.1계 바로 전방차분 바로 user defined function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function 그 다음에는 t, dy라고 하겠습니다. t, dy. 즉 얘는 바로 forward difference라고 할게요. forward difference. 그럼 x, y라고 한다. 배열 x와 y를 입력받아서 그다음 정의역 t와 그다음에는 그 미분값 dy를 받는다. 자, 그럼 봐라. 그 다음부터가 가장 중요해. 자, xlength라고 합니다. length x 하나 뽑고요. y length 그럼 하나 해줍니다. length y 이렇게 뽑아줍니다. 얘는 x의 길이. 이 친구는 바로 뭐다? y의 길이를 뽑습니다. 무조건 이 차분을 하려면은 이 x와 y의 길이가 같아야 됩니다. 이거 주의해. 그 다음엔 t를 갖다가 x라고 잡아. 자, 얘가 바로 뭐냐면은 <clears throat> t와 x는 같다고 하는 거예요. 즉 x라는 것을 t에다 저장한다 이거겠지. 자, 그럼 보겠습니다. if 여기서 xlength와 그 다음에는 ylength가 다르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x의 길이와 y의 길이가 다르면 그 다음에 disp 합니다. 그 disp can't, cannot perform, 그 실행시킬 수 없다. 이렇게 뜹니다. 자, 그 다음에는 그 else 같으면 보겠습니다. 같으면 disp Perform 실행을 일단 합니다. 바로 뭘? Forward difference. Perform forward difference를 실행하더라. 이렇게 하나 실행합니다. 몇 따위로. 알겠지? 자, 그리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for 해놓고 그 다음에는 n은 2부터 length 그 뭐지 xlength까지 실행을 시켜. N은 2부터 xlength까지. 그 다음엔 dyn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뭐냐면은 바로 이따위로 한다. Yn 빼기 y의 n-1 그다음 나누기 그 다음에는 x의 n 빼기 x의 n-1 이렇게 한다. 그리고 end를 하나 실행해. 자, 그 다음에는 또 이것도 하나 있어. 자, 보세요. t xlength 라고 하는 녀석은 소거. 그리고는 dy1이다 라고 하는 녀석도 소거 해놓고 end 하나 박아주고 마지막으로 end도 하나 박아주면 끝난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 있는 end는 누구의 end일까? 라고 하시면은 얘는 if else end 구문의 end고 여기 마지막에 있는 end는 바로 이 function의 end다라고 하는 걸 좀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은 짰고요. 그 다음에는 또 봐라. 저장을 해. 자, 이 친구는 그 사용자 정의 함수입니다. 그래서 forward difference 이 녀석을 갖다가 control C 해준 다음에 다시 또 다른 이름으로 저장. 파일 이름 이렇게 저장하면 됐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여기서 실행시켜 버리라고 하면 절대 안 된다. 왜? 사용자 정의함수 파일은 실행하라고 있는 거 아니야. 아시겠죠? 자, 이렇게 일단 저장을 하셨으면은 P1 갖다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한번 봐라. 자, 이제부터는 차분법을 이용해서 한번 조져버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데이터를 하나 내놓을게요. 데이터. 데이터는 바로 이겁니다. 즉, t라고 한 녀석은 바로 0부터 스텝 간격은 0.02, 그 다음에는 0.08로 할게. 요렇게. 그러니까 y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13.33, 뭐 12.34, 4.43, 0.89, 0이라고 일단 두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large t, dy다 라고 해놓고요. 그 다음 forward difference라고 해놓고 t, y를 잡아주면 돼. 알았지? 그 다음부터는 실행을 시켜버리면은 이렇게 일단 나와. Fun, perform, forward difference 하면서 small t와 small y의 길이가 같고요. T에다가 이렇게 집어 넣었으면은 바로 전방 차분이 실행이 됩니다. 즉 large t가 0일 경우에는 바로 마이너스 49.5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large t가 0.0일 경우에는 마이너스 395.5가 되겠고요. large t가 0.04일 경우에는 마이너스 177이 되겠고요. large t가 0.06이면은 마이너스 44.5가 되겠고요. 이렇게 일단은 그 전방 차분을 갖다가 제가 사용자 정의 함수로 뭐 만들어 보고 실행을 시켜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뭐 MATLAB이나 Octave를 단 짤 수가 있는데요. 뭐 여기 전방 차분이야. 자, 여기서 txlength라고 한 녀석에다가 뭐 공백, 그럼 dy1이다라고 한 녀석이 뭐 공백을 제가 실어 놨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전방 차분을 하면은 있잖아요. 무조건 원래 있던 배열에서 개수가 한 개씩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그 줄어든 녀석을 제가 그 파악을 해본 결과 이 t에서 이 맨 마지막에 있는 녀석이 일단 하나 소거가 되겠고, 그 다음에는 dy의 그 첫 번째 녀석도 하나 소거가 된다 라고 일단은 여러 그 알 수가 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뭔 뜻이냐겠지. 얘는 진짜로 그 정의 역이 소거되기 때문에 그럼 이 친구는 길이 맞추려고 소거시키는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